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네, 미국 주식 차트와의 대화 시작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미국채 십 년물 금리 네 시간 봉이고요. 어제 이 근처에서 맴돌다가 살짝 내려와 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었던 사 점 사를 터치하고 있는데요. 여기를 잘 밀면서 내려줘야지 좀 더 어, 채권 금리 하방이 열리고 그에 따라서 증시가 좀 더 상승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여전히 네 시간 봉 상에서만 본다면 상승 추세 속의 약간의 조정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에서 잘 관찰을 해야겠습니다. 나스닥 선물이 지금은 살짝 오르고 있는데요. 어제장을 좀 리뷰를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큐큐큐고요. 얘가 또 전고점을 갱신해 줬습니다. 이제 그에 따라서 제가 지지선을 조금 옮겨봤는데 사백오십일에서 사백오십팔 이 부분만 지켜준다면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제는 애플이 칠 퍼센트 정도 폭등을 하면서 이제 증시를 이끌어줬죠. 아, 정말 미국 주식은 대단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티큐큐큐로 본다면 티큐 기준으로는 육십이 점 오에서 육십오 이 부근이 되겠습니다. 얘도 별탈 없이 상승 추세를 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SOX를 볼 건데요. 반도체는 그에 비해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 전고점을 두드리고 있는데 잘 넘어지지가 않죠. 그렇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요 지지선을 이백삼십에서 이백삼십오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기를 지켜준다면 상승 추세 지속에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은 해요. 자, SOXL 기준으로 본다면 SOXL은 사십육에서 사십구 정도로 보여집니다. 제가 이거 지지선, 어, 만드는 방법은 그 피보나치 각도와 주요 지지 저항 구간을 통해서 한다고 예전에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변동성 끌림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지금 여기저 SOX에서 조정받았다가 회복하는 힘이나 아니면은 이 SOX의 힘이나 SOXL의 힘이나 비슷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주 기준으로 본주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십 퍼센트 정도 까이는 거는 SOXL 기준으로는 십일 퍼센트만 회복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큰 문제가 없습니다만 한 삼십 퍼센트 정도부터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SOX가 만약에 삼십 퍼센트 까인다면 SOXL 기준으로는 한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올라줘야지 이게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SOX가 오십 퍼센트 까인다면 SOXL은 백 퍼센트 올라줘야지 이 하락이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 코로나 장 때 이제 많은 사람들이 티큐큐큐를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티큐큐큐가 이천이십일 년도 말 코로나 계속 죄송해요. 광고 문자가 와서. 코로나 대불장 때는 티큐가 요 위에 있다가 지금은 아직 거기를 회복을 못한 모양인데 비해서 큐큐큐의 경우에는 여기를 이미 회복을 하고 넘었죠. 그 이유가 이 변동성 끌림 때문인데 이때 당시에 본주 기준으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까였을 거예요. 어, 그래서 그렇고 그래도 이제 작은 하락 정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하락 정도는 좀 괜찮기 때문에 제가 작은 조정은 다 맞고 가려는 것입니다. 대신에 차트를 깨지게 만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조정은 이제 못 참죠. 그럴 때는 추세를 보고 이제 빨리 익절을 하고 관망을 하던가 다시 추세가 돌려질 때 그때 들어가는 방법을 생각을 할 건데 이제 그때도 늘 꿀벌티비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테슬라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요하게 보던 백칠십 일 지지선을 깨버렸습니다. 여기를 깼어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 지지선은 쓸모가 없게 됐고, 그 대신에 제가 백육십육에서 하나 더 잡아놨죠. 백육십육마저 깬다면 저는 추가적인 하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주요하게 보던 백칠십일을 깼기 때문에 조금 더 하방 관점을 좀 일시적인 하방 관점을 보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매물대를 만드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당분간 그렇게, 어, 좋지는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테슬라 백육십육 지지를 유지한다면 일봉상 상승 추세에는 문제가 없지만 당분간은 좋지 않다, 그렇게 보여지고, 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인을 일봉으로 봤을 때는 육십이 평에 닿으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전에 이십삼 근처에서 이제 인이 추매를 하기에 좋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 차 매수를 노려본다고 했는데요. 이제 제가 생각이 좀 바뀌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며칠간 굉장히 절고 있어요. 그래서 가격대가 좀 매력적인 가격대로 또 비아이티유가, 비트코인 두 배거든요. 비아이티유가 내려왔기 때문에, 어, 인 대신에, 음, 한정된 자금이므로 비아이티유를 좀 주어볼까 생각을 합니다. 코인베이스고요. 어제 이 근처까지 왔다가 쭉 다시 말아 올려줬습니다. 네, 얘는 제가 주요 지지를 이백삼십이로 지금 다시 올려놨습니다. 그렇고 그냥 전반적으로 이제 무난하게 약간 조정받았다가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라고 볼 수 있고, 이 코니를 본다면 이제 얘는 제가 지지에 그 적어놨던 오십일 점 삼을 터치하고 이제 올라갔습니다. 네, 보는 저도 좀 신기하고요. 계속해서 보면은 요 상방으로 가, 이제 방향을 튼 다음부터는 이십이 평을 웬만해서는 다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이 평 근처라는 거는 지금이 좀 위험한 자리고 주의를 해야 되는 자리라는 뜻임과 동시에 매집하기도 괜찮은 자리였다. 그거를 의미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전히 비트코인의 상승을 보고 있기 때문에 코인베이스, CONL 잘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상황이 며칠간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이 정말 더 빌빌거리고 있고 그에 따라서 코인베이스도 좀 안 좋아졌는데 이 막판에 말아 올렸다는 건 좀 좋은 신호죠. 그 다음 BITU 주요 지지선은 어, 저는 삼십삼 근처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도 나쁘지 않은 가격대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인대신에 예추매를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오늘의 요약입니다. 자, 정리고요. 저는 티큐, SOXL 둘 다 상승 추세를 잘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 육십삼에서 육십오, 사십오에서 사십구 요 정도를 깨지 않는다면 잘 올라갈 것이라고 봅니다. 상승 추세 유지라고 보고 테슬라가 좀 위태로워요. 테슬라 위태롭다. 백육십육을 지켜줘야 된다. 그 다음 코인베이스와 이제 CONL도 각각 이백삼십이, 오십일 점 삼 잘 지켜준다면 상승 추세 지속에 문제 없다고 생각하고 비아이티유가 삼십이에서 삼십사 지켜준다면 또 괜찮다고 봅니다. 그에 따라서 삼십이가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로 보여요. 지금 이제 미국 증시에서 각종 경기 침체를 나타내는 지표들이 좀 보이고 있다. 혹은 좀 안 좋은 뉴스들이 조금씩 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미국 주식의 주요 변곡점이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는 걸로 압니다. 그래서 저도 일단 지금 상승을 즐기되 만약에 추세상 꺾인다고 보면은 그때는 이제 잘 익절하고 나올 수 있도록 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